이 건물 자체가 백 퍼센트 대칭을 맞춰서 완벽하게 만든 건물입니다. 대칭, 어디에서 봐도 대칭, 앞쪽, 뒤쪽, 오른쪽, 왼쪽, 동서, 남북 어디서 봐도 똑같이 보이는 건물 여기밖에 없어요.
대칭, 대칭. 음,
그래서 질대불가사의예요. 그리고 그 당시에 이 정도 빨리 완성된 유적지가 거의 없었어요. 기계 없었을 때 이십이 년밖에 안 걸렸거든요. 그래서 질대불가사의에 들어갔어요.
음,
타지마할 안에 들어오는 입구 보시면 세 군데요. 동쪽, 서쪽 있고 뒤에는 남쪽. 동쪽 입구는 옛날에 왕족들 이용했던 입구였어요. 서쪽은 옛날에 외국 사람들 이용했던 입구. 남쪽은 옛날하고 지금도 현지 사람들만 이 입구를 통해서 들어옵니다. 들어오는 입구가 세 군데라고 하지만 들어가는 전문 보시면 하나밖에 없어요. 왕족이라든지 외국 사람이라든지 일반인이라든지 다 똑같은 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들어가실 때는 바로 사람들이 이 문으로 들어가시고 나올 때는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조그만한 문 있잖아요. 그 문으로 나오시면 돼요. 그리고 아까 우리가 왔던 데가 어디였어요? 동쪽. 동쪽 입구에 들어오면서 살짝 오른쪽에 보시면 돔 하나 있어요. 흰색 색깔로 나와 있는 돔 하나 있는데요. 그 돔 무굴 제국의 오 대 왕 샤하잔 왕의 제일 첫째 부인의 묘지 저쪽입니다.
음,
그리고 뒤에 여기도 나무 앞에 있어가지고 나무 때문에 보이지는 못하지만 저기도 뒤에 가가지고 보시면 돔 하나 더 있어요. 흰색 돔. 저기는 둘째 부인 묘지. 셋째 부인을 위해서 바로 안쪽에다가 만든 거예요.
음.
크게 만든 이유가 세 번째 부인 제일 사랑받은 왕비가 세 번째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세 번째 부인을 위해서 저기다가 만들고, 앞에 보시면 전문 하나 있잖아요. 양쪽에 이 글자들 보면 이슬람교 신자들 믿는 경전, 쿠란이라는 경전에 특별한 말씀을 다 새겨져 있고, 우리가 하도 멀리 와 있어가지고 보는데요. 볼 때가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? 이게 그려 있는 것처럼 보이죠? 글자들. 가까이 가가지고 보시면 이것도 그리는 거 아니고 상감 기법이에요. 흰색 대리석에다가 다른 나라에서 수입한 검은색 대리석으로 조각해가지고 하나하나씩 다 붙인 거예요.
음.
저기도 상감 기법이고, 안쪽에다가 보시면 그 꽃 문양, 꽃 문양도 다 자체가 백 퍼센트 상감 기법입니다. 들어가 있는 돌들은 사실은 아주 비싸지는 않지만 나중에 그 묘지를 보러 안에 들어가시면 묘지가 사실은 이제 막아놨어요. 벽 같은 걸로 이제 쌓아놓고 그 벽에다가 보시면 여러 가지 꽃 문양들 아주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요. 그 꽃 문양에 들어가 있는 보석들 보시면 다른 나라에서 수입한 사파이어, 에메랄드하고 루비까지 있어요. 들어가 있는 보석들 중에